제닉스로보틱스.
제닉스로보틱스는 현대자동차와 삼성전자의 미국 생산 거점을 동시에 공략하며
북미 로봇 자동화 시장에서 존재감을 빠르게 키우고 있다.
최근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해제 기대감이 확산되면서
제조 반도체 로봇 분야의 투자가 정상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급부상하다.
글로벌 top tier 고객 기반을 가진 제닉스로보틱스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업계에 따르면 제닉스로보틱스는 지난 사월 현대자,
미국 조지아주 서베너 이브이 공장에 대한 자동화 솔루션 공급을 완료했다.
제닉스로보틱스는 삼성전자와의 미국 생산거점 관련 협의도 병행 중이다.
현재 회사는 삼성전자 반도체 물류,
핵심 장비인 스토커 스토커 분야에서 절반 이상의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미국 내 공급 확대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회사 관계자는 삼성전자 텍사스 테일러 백과 스토커 공급을 협의하고 있으며,
오스틴 공장 역시 수요가 예상돼 논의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다.
삼성전자의 평택 기흥 화성 천안 등 국내 주요 사업장과도 공급을 협의 중이다.